안녕하세요. 재밌게 사는 남자 남근TV의 김남근입니다. 오늘은 처음 본 물건이죠. 뭐냐면은 그 SUV 차나 뭐 일반 승용차에도 가능하고, 그 SUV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가로바가 있잖아요. 거기에 가로질르는 이름 그대로 가로바예요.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제가 전에 타던 카니발 위에 장착돼 있는 이제 가로바인데, 이제 뭐 가로바 회사 유명한 거 보시면 뭐 툴레, 가장 대표적인 툴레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야키마사의 이제 휘습바라고, 이제 옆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이제 거의 차에서 가장 낮게 달 수 있는 가로바예요. 왜냐하면 바로 이렇게 이제 위에 roof rack 돼 있고 거의 이제 가로바가 질러야 되는데, roof rack 위에 보통 이렇게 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위에 그 캐리어까지 얹어버리면 굉장히 차고가 높아져서 뭐 지하주차장도 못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되고 해가지고, 전에 카니발 좀 높았기 때문에 가장 낮게 달 수 있는 이제 휘습바를 장착해 가지고 이제 그 위에 이제 roof rack 얹어가지고 저 캐리어 얹어가지고 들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이제 카니발 없애고 이제 없애면서 그때 이제 그 위에 roof rack 안 한다 하셔가지고 이 가로바를 제가 들고 있었었는데, 요번에 이제 제가 그 코란도 투리스모 샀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기본 roof rack 장착돼 있어가지고 장착을 하려고 보니까 앞뒤 하는데 이 투리스모는 뒤로 갈수록 더 좁아지는 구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가 앞에 건 맞는데 뒤에 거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달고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고 있다가 못 달고 있다가 에이 안 되겠다 이제. 왜냐면 이제 뭐 대한민국 아빠들의 꿈 카니발하고 뭐 투리스모 둘 중 이제 밖에 선택이 안 되는데, 이제 투리스모는 단종이 돼버렸고 카니발은 계속 쭉 나오고 있는데, 대한민국 아빠들의 꿈 카니발은 뭐 만능이라고 뭐 사람도 타고 뭐 짐도 타고 이것저것 다 쓰려고 카니발 사는데, 그 제가 카니발도 타봤고 투리스모도 타봤지만 치명적인 결함이 있어요. 둘 다. 뭐냐면은 사람이 타면 짐이 못 타고 짐이 타면 사람이 못 타요. 제일 뒤쪽 이게 뭐 5인까지는 상관없는데 그 뒤에 6명 7명 타려고 하면은 뒤에 짐 실으면은 의자를 희생시켜야 되고, 사람이 타면은 이제 또 뒤에 짐칸을 편하게 타려면 짐칸을 최대한 희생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나온 이제 대안이 지붕에 얹이는 건데, 이제 그 지붕에 얹기 위해서 다들 이제 가로바 설치하고 이제 많이 하고 하는데, 이게 뭐 그렇게 뭐 모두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은 비용. 그래서 앞뒤로 다 살려니까 거의 뭐 또 가로바만 뭐 3, 40 이렇게 들고 해서 또 하나만도 안 팔아요. 그래서 막 중고 뒤지고 이렇게 하다 보는데도 길이 안 맞고 뭐 타입 안 맞고 그래가지고 쓸 수가 없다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가로바를 파는 거예요. 이렇게 왔어요. 가로바가 <laughs> 받아보고 놀란 게 휘습바 그대로예요. 이거를 낱개로도 팔고 길이대로 편한 대로 골라가서 사고 5만원에, 5만원이란 놀라운 가격에 이걸 구입을 할 수 있었어요. 보시면은 형상이 똑같아요. 저래 이제 신품이니까 더 깨끗하고 더 좋죠. 그러니까 자 봐, 그 투리스모에 달려면 뒤에 길이가 이만큼 돼야 되는데 칸이만 이렇게 넓어져. 그래서 장착이 요까지 밖에 안 돼가지고 할 수가 없었는데 이거를 5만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네이버에서 구입하게 해주셨어요. 어차피 이거 뭐 일본 거 뭐 야키마 거라 해도 여기에 정품도 보면 Made in China 돼 있고, 여기에도 물론 Made in China 같은 뭐 중국 제품, 중국에 생산했어요. 중국 거라고 뭐든지 뭐 배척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기 필요한 거 싸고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하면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강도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마감 이렇게 하면은 딱 마감도 깔끔해요. 근데 내가 받아보고 굉장히 지금 놀랬거든요. 어떻게 5만원에 이런 퀄리티를 만들었지? 해가지고 제가 뭐 이쪽에도 그 조임 장치 있고 나중에 바로 가볍게 장착을 하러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와, 요새 들어서 진짜 제가 뭐 중국 거 이렇게 리뷰 많이 하고 하는데 무조건 뭐 중국 거라고 안 된다, 싫다, 배척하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기 필요한 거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제품 구매를 잘하면 돼요. 괜히 그냥 처음부터 뭐라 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 이거 장착하고 장착한 모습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장착을 하러 나왔거든요. 뭐 어렵지 않아요. 그 육각 볼트만 이렇게 풀고 여기 벌려준 다음에 레일에 걸칠 만큼만 걸치고 반대쪽하고 잠궈버리면 끝이에요. 아무튼 뭐 붙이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으차차. 자, 이렇게 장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뭐 다른 거 없어요. 앞이랑 순정 휘습바, 뒤에 중국에서 온 그냥 비슷한 뭐 자매품이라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장착이 완료됐고, 여기에 이제 캐리어만 얹히면, 이제 가로바가 있으니까 이제 캐리어만 이제 얹히면 돼. 캐리어는 전에 쓰던 거는 이제 누구 줘버렸고요. 이제 새로운 캐리어를 좀 주문한 게 열심히 아마 크니까 배 타고 오겠죠. 배를 타고 한국으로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안 오면 이제 항상 뭐 기본적으로 실어야 될 뭐 세차용품이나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낚시 좋아하는 사람 낚시 언제라도 할 수 있도록 대랑 뭐 릴 한 대 정도 하고, 이제 뭐 수건, 그 잡다구니 이제 항상 차에는 필요한데 매일 쓰진 않은 거, 그런 거는 이제 캐리어 위에 올려놓으면 되거든요. 캐리어 오면은 이제 장착 마무리하고 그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 꼭 중국 거라고 해서 나쁜 거 아니고 어떤 제품 잘 어떻게 선택하느냐가 문제지, 뭐 중국이라고 다 나쁜 거 뭐 그런 거 made in, 어차피 우리 쓰는 물건의 한 80% 넘게는 다 made in China 돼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같은 중국 제품이라도 좋은 제품 사시면은 이렇게 뭐 5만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다른 더 추가적인 지출 없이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되는 거 잘 찾으면 돼요. 어제 아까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중국제냐 안 중국제냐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정품도 중국제고 뒤에 추가로 구매한 것도 중국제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투리스모의 가로 물방울 타입 형상의 휘습바 장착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캐리어 오면은 다시 장착하고 여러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고맙습니다.